자, 하루에 하나씩 tier가 올라가는데 뽑았습니다. 아무튼 유데스 뽑았고, 자, 이 녀석은 여태까지 놈이랑 조금 다른 게 성형 자격탄을 써요. 골탄을. 일반탄은 이제 고속철갑탄이고. 근데 이제 문제가, 문제가 성형 자격탄 관통이 낮아요. 좀 낮고. 근데 장점은 될 수 있는 게 뭔지 알아요? 제가 항상 계속 얘기하는 거 있죠. 이 스웨덴 트리가 누구한테 약하다고? 성형 자각탄한테 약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얘랑 다른 스웨덴 전차들하고 만나서 싸울 때 그냥 성작으로 패면 돼. 뭐 구 tier, 특히 구 tier든. 그러니까 십 tier끼리 싸울 때도 성작 대결이에요. 성작으로 얼마나 이 약한 부위 있죠. 그나마 이런데 상판 아니면은 포탑 제일 아래쪽을 후리냐, 그런 싸움이라고 보면 됩니다. 얘는 돼지털로 해볼까? 잠깐만. 아마. 그리고 전 구 tier보다 확실히 디피엠은 올라간 게 맞죠? 디피엠은 올라갔고, 일반적으로 딜 세팅을 하면은 요렇게, 음, 뭐 디피엠 한 삼천오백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구 tier 같은 경우는 좀 화력 부분에서 애매한, 애매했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때? 얘 같은 경우는 다른 십 tier 중형 전차들하고 비교했을 때도 디피엠이 안 꿀리잖아요. 별로. 패튼도 삼천오백이야 디피엠이. 근데 패튼은 한방 데미지가 삼백구십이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차별화가 약간 됐죠. 사백사십, 백이십 밀리미터 포를 쓰는 그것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하죠. 한방 데미지가 높을수록 디피엠은 낮다고, 월탱은. 근데 이 녀석은 한방 데미지도 높은 편인데 디피엠도 뭐 좋은 편이라서 나름 화력적으로 쓸만할 거예요. 구 tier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 있을 거고, 그리고 이 녀석은 또 특징이 부항각이 마이너스 십삼 도예요. 그러니까 뭐 일 도 차이긴 한데 좀 더 좋아졌다 뭐 이런 거겠죠. 구 tier보다. 그러니까 구 tier랑 비교를 했을 때 전체적으로 스펙업이 된 거예요. 탄속은 똑같아요. 시브레. 탄속은 어...
탄속은 일반탄이 고속철갑탄이라 그랬는데 천 미터 퍼 세크 느려요. 느린 거예요 이거. 고철탄 치고 매우 느린 거고, 성형자격탄은 팔백사십 미터 퍼 세크고 고폭탄은 육백팔십 미터 퍼 세크. 그냥 어, 좀 약간 장거리 포격 시 좀 문제가 있어요. 경전차 때릴 때도 좀 빡셀 거고 그런 문제가 있지만, 대신 이제 제가 구 티어 때 누누이 얘기했던 장갑의 부재, 성형자가탄에 너무 취약하다 항상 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녀석은 우선 어, 잠깐만요. 일반탄 관통력이 이백오십사. 이 녀석을 이 녀석 포로 한번 때린다고 가정을 해보자고. 이백오십사, 이백오십오라고 하고. 자, 보면은 우선 상판 부분은 안 들어가. 절대 도탄이 확 나버려. 칠십구 도예요. 그냥 평지에 서, hull down을 안 하고 평지에 서 있어도 이렇게 칠십구 도야. 그리고 이 앞쪽 상판 여기는 뚫리죠. 경사가 이래요. 그래서 싸울 때 하부, 하부도 가려야 되는데 문제가 이 앞쪽 상판도 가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hull down을 할 때 상대방한테 보이는 부분이 어, 여기 이렇게 지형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들리겠죠. 약간 hull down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려줘야 돼요. 클랜 마크까지 가리라 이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얘를 얘 포로 쐈을 때 정면에서 웬만하면은 막아요. 그죠? 웬만하면 막는 수치고, 이제 골탄이 문제죠. 우선 철갑탄에 대한 방어력은 확인을 했고, 측면이 또 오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세배 구경 걱정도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음, 측면도 오십, 정면도 오십이니까 뭐 백오십이 밀리미터, 백오십오 밀리미터만 좀 조심하면 되고. 자, 성형자격탄으로 패봅시다 한번. 삼백십, 백이십 밀리미터, 얘 주포, 얘 주포. 자, 상판을 때렸을 때 절대 도탄이 안 나죠? 대신에 이제 오십 밀리미터에 거의 팔십 도에 가까운 경사기 때문에 바-, 실방어력이 삼백이 넘어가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버틴다예요. 어, 그래도 구 티어 때보다 실방어력이 많이 늘었다 이거죠. 뭐 앞에 당연히 뚫리고요, 하부랑. 그리고 포탑 부분도 측면이랑 그 우측이랑 살짝 방어력이 다른데, 아, 십 tier는 똑같구나. 어, 죄송합니다. 십 tier는 똑같아요. 정정할게요. 십 tier는 똑같네요. 구 tier는 한쪽이 경사가 달랐는데 십 tier는 경사가 똑같네요. 양쪽이. 근데 십 tier는 해치 쪽이 약간 경사가 바뀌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각도에 따라서 이쪽이 잘 뚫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쪽 부분이. 이렇게 보면은 제일 아래쪽에 지금 이백 실방호 이백팔십, 뭐 올라갈수록 삼백 넘어가는데, 그러니까 고관통 성형 자격탄으로 좀 그나마 각도 좋은 곳 쏘면은 뚫릴 거다. 그러니까 포탑이 무적은 아니다. 뭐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방어력 부분이 전 tier, 구 tier보다 훨씬 양호한 수준이 됐고, 이거 뒤에는 이거 뭐 탄약고를 저장하는 거라고 하던데 설계도면을 보니까 이거는 아무 판정이 아니고, 이거 봤는데 이 녀석 모듈이 여기가 엔진이더라고요. 정면 엔진이야. 구 tier도 마찬가지고 정면에 엔진이 있고 연료 탱크가 조종수 해치 근처에 있어요. 이렇게 앞쪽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조종수가 연료 탱크랑 엔진에 약간 둘러싸여 있는 형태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상판이 이십 밀리미터네. 이 뚜껑, 뚜껑 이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근접에서 약간 세배 구경으로 쑤셔 넣는 것도 조금은 조심을 할 필요성이 있네요. 키가 작기 때문에 자주포도 조심해야 되고. 뚜껑이 이십 밀리미터야, 이십 밀리미터. 그 위에 뚜껑이. 그래서 자주포 맞으면 그냥 뒤진다 보면 돼요. 뚜껑 이십 밀리미터. 어. 그래서 최대한 이 녀석을 타는 방식은, 어, 허-, 최대한 hull down 플레이 위주로 해야 되고, 그리고 성형자가탄을 쏘는 녀석들을 조심을 해야 되고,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자주포한테 최대한 안 맞는 장소를 선택을 해야겠죠. 아예 spot이 안 되던가 아니면은 spot 되더라도 자주포 각이 안 나오는 곳에서 주로 싸운다던가 뭐 그런 식의 플레이가 필요할 거예요. 난이도가 높다. 제가 아까 구 tier 때도 난이도가 높다고 평소에 얘기했지만 난이도가 좀 높을 거예요. 대신에 potential도 높아.
야 지금 이탱하고 패튼하고 한 판씩 딜당 만원까자 설명하실 거 다 하시고.
Potential. 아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좀 난이도는 있지만 확실히 제대로 타기만 하면은 성능이 뽑히는 그런 탱크예요. 우선 타보도록 합시다. 이제 설명 끝났으니까.
아니 무슨
Enemy armor is hit. Enemy armor is damaged.
이칠칠 핵이다 이거.
We didn't penetrate their armor.
보이죠?
Our main gun is damaged. It's working but not very well. Enemy is hit.
이칠칠 aim 보셨죠 방금?
Enemy armor is damaged.
이칠칠 한국인인데 근데? 끝나고 리플 주부라고 해야겠다.
Penetration.
이칠칠 한국인이거든요.
Enemy armor is damaged. Enemy armor is hit.
그 뭐 연락 없던데? 그 사람?
Enemy is hit. Didn't penetrate? Somebody pinch me.
Somebody beans me.
We didn't even scratch them. Critical hit.
스미든 방어력은 뭐
Enemy is hit.
조금 있는 정도? 성형자가탄은 막기 좀 힘들고 철갑탄이나 고속철갑탄 종류는 그래도 조금 막을만해요.
Got him.
탱릴리 탈출님 어서오시고. 사공공오 좀 조심해야 돼. 안 보이냐 이거.
Penetration.
사공공오 여기 오른쪽에 있나 본데.
Enemy armor is damaged.
일반탄 거의 다 썼어.
Penetration. Penetration. Got him. Enemy is hit.
거의 알백이 밀어버린다.
Enemy armor is destroyed.
재민이님 어서오시고요. 자주포까지 잡으면 에이스 주지 않을까?
Got him.
에이, 뭐야. 삼 딜. <laughs> 그, 그, 아!
얄땅한테 천 원 줘야지.
어? 만 원이 아니라? 천 원 감사합니다. 어우, 에이스네. 에이스 연맹 능력자. 육천구백칠십팔 딜에 사 킬. 순경 천이백구십일이네요. 적응, 적응 완료네.
그래, 그래, 그래.
이 탱크도.
내겐 자격이 있지.
드, 드리겠습니다.
아유, 산소호흡기님 또 에이스 땄다고 만 원 또 감사합니다. 오늘 첫 판부터 에이스네. 예, 적응이 됐네요. 사실 제가 어저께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이 탱크 어떻게 타야 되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어, 지금 이게 답이었네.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야라, 십사 개월이다 이말이야.
키시라기님 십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 녀석 타보니까 좀 그냥 중형 라인 가서 중형들 때리는 역할이 좋을 것 같아요. 상용자격탄 쓰는 애들 좀 조심하고. 그리고 아까 전에 핵 의심으로 보던 이 한국인 뭐 리플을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좀 하시던데, 어, 리플레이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 이메일로 여기로 보내주세요. 궁금해요. 또 리플레이 없다 그러겠지. 씹거나 그냥.